그래가지고 까지가 드립이고요. 안녕하세요. 좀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촬영해서 좀 어색한데? 예. 이제 오늘이 십일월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안에 영상을 올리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하자마자 바로 찍고 있어요. 아, 그래서 좀 꼴, 꼴이 좀 거지 같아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 지내고 있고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뭔가 맨정신으로 하면 조금 머쓱하니까 피망원 하이볼 하나 마시면서 약간 얼굴이 좀 빨개질 수 있다는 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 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패딩 보이세요? 패딩이 이번에 제가 포스트아카이브팩션 그 아카이브 세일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두 번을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사실 제가 원래 어제 동묘를 갔다가 이제 파프 아카이브 세일까지 가는 것까지가 영상 촬영하는 거였는데 에스디 카드를 두고 가가지고 촬영 못했어요. 촬영하러 간 거였는데 촬영 못했습니다. 죄송하고요. 예. 그래서 촬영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패딩을 구매를 했습니다. 칠 점 영 제품이라서 원래 가격이 구십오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가지고 사십칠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옷이 이뻐. 음. 제가 원래 입는 패딩이 따로 있는데 그거는 좀 너무 너무 빵빵해가지고 일상용으로 입을 수 있지만 매번 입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그래서 이 패딩 구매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엑스라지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엑스라지가 없었어. 근데 이번에 가니까 엑스라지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십, 사십만 원대 파프 패딩 새 제품이면은 공짜지. 그래서 이게 투웨이 제품이고 어, 패딩 딱 좋아. 지금 딱 고프코어 입는 거기도 좋고 패딩이 그냥 딱 귀엽고 이쁩니다. 엑스라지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저 파프 패딩은 전부 엑스라지만 입고 있어요, 현재. 네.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다. 첫 번째, 다음 두 번째, 그 처음 이제 파프 아카이브 세일 처음 갔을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런 야상입니다. 이거를 제가 처음 갔을 때 구매를 했는데 원래 후드가 달려 있거든요. 근데 후드가 좀 특이해서 나랑 안 어울려. 근데 이게 진짜 이뻐요. 이게 핏이랑 그게 너무 완벽해. 입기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것도 사이즈 엑스라지로 구매를 했고, 이거 가격이 원래 거의 백만 원 하거든요. 이번에 아카이브 세일을 하면서 사십 퍼센트 세일 받아가지고 구매를 했다. 그래서 조만간 부산 여행 갈 때 이거 자켓이랑 저 패딩 가져갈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사 점 영, 꽤 예전 건데 이거는 중고 매물로 후르츠 패밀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일반 이런 조금 고프코어 바지인데 이게 진짜 이쁜 게 여기, 여기 라인이 진짜 이뻐요. 라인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랑 바지 뒤쪽에 지퍼 있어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데, 산산기어 바지도 있는데 산산기어 바지랑은 좀 틀립니다. 확실히 가격이 원래 더 비싸기 때문에 산산기어랑은 진짜 완전 달라요. 산산기어보다 훨씬 좋습니다. 제가 또 이것도 매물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가방이거든요. 그 씨브이에스엠이라는 가방이 있는데 여기 이제 파프 로고 있고 약간 이렇게 그냥 매는 가방이에요. 약간 지알 텐케이랑 엔드원더에서도 약간 이런 가방이 나오는데 가방이 지금은 그냥 평범하잖아요. 근데 이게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제 안에 그 풍선 부는 것처럼 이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바람 불어 하고 잠그면 이렇게 빵빵해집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에 쓸모가 있냐? 일단은 실루엣도 좀 귀엽지. 그러고 이거의 필요성은 저는 이제 아무래도 카메, 어디 여행 가거나 돌아다닐 때 카메라를 들고 다니잖아요. 촬영하고 있는데 안 올린 거지 제가 안 찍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거기 넣으면 이제 충격 방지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다 되면 이렇게 빵빵해갖고 약간 또 잠그면은 이게 졸라 귀여워요. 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엽다. 그래서 이 가방은 팔 점 영 저번 시즌에 나온 거라서 저는 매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랑 같이 판매자분한테 구매를 한 게 있는데 이거 후드 집업까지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아까 제가 입고 있던 그 저번에 리뷰했던 제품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이게 재질이 약간 니트 느낌도 좀 나고, 근데 얘는 좀 후드가 되게 엄청 커요. 이렇게 축 늘어지는 핏? 그래가지고 그냥 안에 레이어드 받쳐서 입으면 되긴 하는데 지금 약간 너무 얇아서 한 번도 못 입었어요. 파프만 보여드리지 않았나요? 이제 다른 브랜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또 좀 빠진 브랜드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이제 J L A L이라고 해서 그 제가 플리마켓 때랑 또 이제 쇼츠에서 신고 나왔었는데 이 J L A L 이 구두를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이건 약간 스웨이드로 돼가지고 지금 보이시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안에는 이제 J L A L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이쁜 거야. 이것도 후르츠 패밀리에서 원래 가격이 거의 백만 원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한 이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새 상품 구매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너무 잘 신었어. 근데 진짜 너무 무겁고 이것 때문에 제 지금 발 뒤꿈치랑 복숭아뼈가 다 까졌습니다.
그냥 멋을 위해서 어쩔 수 없지. 이거 진짜 추천하거든요. 세일할 때 요새 J L-A L 입점된 브랜드 편집샵들이 이티씨 서울이랑 스컬프 스토어 그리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에이디비전? 그렇게 있는데 구매하시는 한 번씩 J L-A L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아, gorpcore 브랜드 좋아하시면은 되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세일할 때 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매물도 가격이 좀 괜찮아서 저는 요새 좀 J L-A L 이렇게 키워드 알림 해가지고 좀 요새 지켜보고 있거든요. 제가 지켜본다고 달라지는 거 없겠지만. 그리고 가져오면서 이제 이거 아몬드 초콜릿 하나씩 먹으면서, 이것도 배터리 별로 없는데? 잠시만. 일단은 그리고 제이엘에이엘을 제가 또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보니까 크림에서도 또 이렇게 브랜드 배송을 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지를 가져왔어요. 약간 제가 좀 되게 괜찮은 그 trouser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J L-A L trouser를 구매를 했는데 정가가 이제 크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육십오만 원인가 했던 것 같고, 저는 이제 크림에서 이제 가격을 이십이만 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주머니가 이렇게 안 보이게끔 돼가지고 여기에 카고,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열어가지고 넣는 그 디테일이 있는데, J L-A L 바지랑 더비 슈즈까지 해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 키코 재속회, 이것도 제가 쇼츠에 올렸죠. 이거는 제가 약간 갑자기 그 이런 키코가 너무 신고 싶은 거야. 아까 요즘 스타일 약간 제가 좀 gorpcore 입으니까 이 gorpcore 스타일에 그 키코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키코 사야겠다는데 이것도 후르츠에서 이십만 원대 매물 찾은 거거든요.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인가? 사이즈가 이백팔십인데 저한테 딱 맞아요. 그냥 꽉끈하긴 했는데 다들 이건 좀 크게 신으시더라고요. 약간 아식스, 뭐 파프 올러닝 꽉끈을 해야 이쁘니까 저는 웬만해서 신발 사이즈 다 크게 크게 사는 편입니다. 신발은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아오레가시 라돈, 이건 제가 자주 차고 나왔는데 왜 샀냐고 하냐면 잃어버렸어요. 제가 일본에서 돌아온 날 잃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이번에 구만 원인가 정도에 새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왜 똑같은 걸 또 샀냐면 대체품이 없어. 그러니까 라돈 말고는 다른 목걸이 그 막 어디든 껴도 어울린다 그런 게 없더라고요. 이거 아오레가시 라돈을 재구매를 했고 전과 다르게 좀 재질이 좀 틀렸더라, 틀려지더라고요. 솔로이스트랑 뭐 이런 언더커버 좋아하시면은 저 아는 형님 중에 그 라비너스라는 샵이 있어요. 인스타그램에 라비너스 치시면 나오는데 그 형님 플리마켓에서 구매한 이 넥 워머가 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타카히로 미야시타 솔로이스트라고 적혀있고 착용을 한번 한 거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딱 그냥 이렇게 패딩에다가 이렇게 딱 하는 거야. 이쁘지 않아요? 여기도 내리는 게 있어서 편하고 여기도 내릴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이렇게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내려가지고도 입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얼굴을 가려서 쓸 수도 있고. 저랑 좀 비슷한데 제가 최근에 그 플리마켓 하면서 쇼츠를 올린 적 있죠? 이 바라클라바. 이거는 이제 지용킴, 지용킴이랑 코오롱이랑 콜라보를 한 건데 이거 진짜 예뻐요. 어, 이렇게 해도 괜찮고 이렇게 그냥 쓰고 다녀도 괜찮고, 가격은 이제 엠프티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한 십만 원대? 십만 원 초반에 구매했던 것 같고, 이렇게 지용킴 코오롱 이라고 이렇게 택 박혀있고, 뭔가 이 단추도 선블리치가 안 들어갔는데 선블리치를 표현하려고 단추를 이런 식으로 쓴 것 같아. 음, 약간 지지엠 킴보 느낌으로 딱 얼굴 가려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쁘죠? 음. 이거 되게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좀 전에 카메라 좀 충전하면서 잠 좀 잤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원래 다른 카메라로 좀 찍었다가 엔드원더 실드 에이팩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코듀라고 일본 내에서는 가격이 면세 받으면은 만 팔천 엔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이쁜 거야. 가방이 이게 위에가 조여지면은 굉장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조이는 거지? 귀여운 것 같아요. 가방이 워낙 좀 가볍기도 하고 이게 생긴 게 너무 이뻐가지고 야옹원의 이제 오보웨라는 앨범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불이 나와가지고 오보에 이불도 구매를 했거든요. 그 오보에 아시면 딱 그 앨범 커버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까지가 드립이고요. 에덴메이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 팔만 원 정도 구매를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한정판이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뒤에 이거 보이시나요? 그 한로로님의 이상비행이라는 엘피 바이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까지 구매를 했고, 이제 좀 더 와야 되는 것도 있고, 조만간 이제 제가 곧 생일이거든요. 생일 맞이해서 부산을 좀 다녀오려고 하는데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리뷰는 이렇게까지. <laughs> 좀 대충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뭐 할 말이 없네요. 리뷰를 워낙 안 해봐다 해가지고. 그래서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제가 이거 진짜 잘 샀거든요. 오클리 벨트 구매했어요. 이거 원래 일본에서 살까 말까 하다가 제가 저 오늘 샀 제가 그 오늘 리뷰했던 바지를 이제 캐피탈 베지, 벨트를 매니까 막 뭐가 막 떨어져서 묻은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짜증나가지고 아, 안되겠다, 좀 괜찮은 벨트 하나 좀 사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구매한 게 이 오클리 벨트인데, 이게 가죽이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안에도 해요. 그러니까 나이 먹을 때까지 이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원 버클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오클리 벨트를 구매했습니다.